야, 대기 장소 있었거든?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뭐야? 언제 들어왔어?
Grip the
아 이게 맞아?
블루 히바나였어요. 아 창고 창고 창고.
오토바이 이미 와있구만.
야, 발키리 좀 개쓰레기 씨발 나풀 진짜.
발키리 총이 쓰레기인 게 아니라 뭐가 뭘 다 박아 씨. 보고 있었는데 이씨.
다리 박았어 다리. 몇 발 박았어? 몸통에.
몇 발 박은 건 다 박은 게 아니잖아.
쏜 건 다 박았어.
뭘 쏜 걸 다 박아 이씨. 내가 너 거 보고 있었구만.
아니야 다 박았어.
예라이.
다 박았어.
뭘 다 박아 지금.
예라이.
채팅 지금 채팅창 보고 얘기해 이씨.
너무해.
너무한 게 아니라 팩트잖아 이거는. 나 화면 다시 봐야겠어.
에임이.
으악 에임이 이거는
미안해.
이게 맞나?
확인 이걸 확인 사살 이걸 확인 사살해버리네.
자,
궁금하다 이거 봐야겠다.
끊어서 본다. 자, 한 발 맞히고 다른 데로 지금 에임 갖고 다른 데 둘, 둘, 셋. 여기서 다리 한 발. 그럼 이제 두 발 맞췄고 두 발, 세 발. 다리 세 발이야.
따이. 어 뭐야 이게 안 돼.
어이씨.
내가 십오.
에임 무섭구만 씨발.
나이스. 로글라님 방금 뭐죠?
손에 땀 차서.
무지개님 hi요. 방금 뭐죠?
손이 미끌렸어. 손에 땀 차서 손이 미끌렸어.
자, 에리사야 방금 그 부분 클립 좀 따라.
저기요, 저는 박제시키지 마실래요?
루글라 클립 좀 따라.
죄송한데 제가 편집하거든요.
노마드 깔아놨고. 아, 씨발 아다리 봐 진짜. 와. 박물관.
왜 그냥 시도해보지. 그쪽을 째보든가.
아, 나리바 진짜 개 같은 거 씨발.
살렸겠다.
하, 글라즈 blue. 씨발.
기다려봐.
나 지금 대기 장소거든?
안 보여, 안 보여. 정확하게 안 보여.
Droning 해달라고?
어? 중계 내려온 사운드 아닌가 이거?
아, 이쯤, 이쯤이거든? 이쯤에서
중계 다운. 그쯤이라고?
어, 이쯤에서 한 N 방향으로 일 번 핑, 일 번 핑, 일 번 핑상.
뭐야? 아 내려와. 아 떨어졌구나. 아 씨발 못 봤어. 야 주식 들어가, 주식 들어가. 얘 떨어졌어. 어림도 없다. 암! 암! 씨발! 얘 생각해보니까 그게 그거네. 오, 한 대요. 미안해요. 살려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라고요. 아.
안녕히 계세요.
와.
지하.
얘네 지하 갔는데요.
아, 얘네 잘한다.
아, 이것이 바로 드론 컨트롤.
아니,
와. 오케이 오케이.
Five seconds to go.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앞뒤네 슈가. Nice. 그쪽 하나 더. 어.
Wow.
Bomb defuser in place.
Nice.
Last stop standing.
괜찮다. 피 얼마 없는 거. Nice.
Nice.
Defuser located.
사대 일 클러치.
얼 아찔리.
피 일.
그니까 단
Defusing device is disabled. Mission successful.
오, 옆으로 돌리고. 오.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어림도 없지. 어디서 빠르기를 치죠.
뭐, 바, 바리게이트 끼었어, 몸에.
계단 계단 있네?
이거 캠으로 봐줄 테니까 나오면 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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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Down to fifteen seconds.
아.
아직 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쟤 뭐해?
아 머리 아니야. 아씨.
쟤 뭐해? 왜, 왜 근접 공격해?
놀래서. 아, 저거 멜루시 깰라고?
왜?
없다.
또 수산진데 큰일 날 뻔했다.
수류탄 또.
어!
아, 튕겼다 나.